첨단 수술 방법들을 포단에 도입해서 난치성 안과 질병 치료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는 류경 안과종합병원 의료 일꾼들입니다.
우선을 바라보는 우리 인민들의 눈빛에 단 한 점의 실망의 빛이라도 그린다면 고마운 우리 보건제도의 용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겠는가 하고 생각할 때마다 우리 보건일꾼된 책임감을 깊이 느끼곤 합니다. 특히 안과 분야에서 유리체 망막 수술은 어렵고 복잡한 수술인 것으로 해서 어느 한두 사람의 실력만 높여서는 되진 않습니다. 다매체 편집을 통한 수술 모의 훈련도 진행하고 과의 모든 의료 일꾼들이 수술장에 들어가서 수술에도 직접 다 같이 참가를 하고 이미 그런 수술 합병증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도록 하는데 기본을 두고 자질 향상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하던 망막박리와 그리고 그 당뇨병성 환자들에서 나타나고 있는 심한 합병증들에 대한 여러 가지 첨단 안과 수술 방법의 도입이 이 과정에 나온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양의학대학에서도 의료 일꾼들의 자질 향상에 힘을 넣어 선진적인 진단과 치료 방법들을 임상 실천에 적극 도입해 나가고 있습니다.
소아외과 질병은 그 매 질병들이 그 례수가 많지 않고 드물게 맞다는 그런 질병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맞게끔 중요한 질병들, 투기적인 질병이라고 생각되는 이런 질병들을 모든 성원들에게 하나씩 과제를 주고 강좌의 날을 운영하면서 발표하고 질문하고 자기 학술적인 결국 치료 경험적인 이런 것들을 논의하는 마당으로 되게 했습니다. 그 과정에 이제 올해에도 취장 부위에 대한 고대 종물 수술, 이제 대장을 이용한 식도 성형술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었고, 세계적인 발전 동향에 맞게 이제 소아 복강경 수술 이거를 대대적으로 강좌에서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